그런가 하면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도 인천과 서울 쪽에 집중했습니다. 승기를 잡았다고 봤던 수도권이 다시 흔들린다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윤석열 후보 마크맨 김성규 기자입니다.
대선을 십일 일 앞둔 주말, 인천부터 찾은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 더불어민주당을 부패한 불공정 세력으로 몰아붙입니다.
이제는 좌파 운동권 세력만이 남아서 이 사람들이 끼리끼리 자기들끼리 자리를 차지하고 또 이권을 갈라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모든 문제가 이렇게 엉망이 돼 있는 겁니다.
검단 먹자골목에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을 만났고 부평에서는 지역 공약으로 표심을 공략했습니다.
확실하게 보장돼야 됩니다.
윤석열 후보는 오후부턴 학원가가 밀집한 목동을 포함해 서울 곳곳을 누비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노동자의 일터가 있어야 노동의 가치와 노동권이 보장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 서울 지지율이 엎치락뒤치락하며 초박빙으로 나오자 부동산 등 현 정부 실정을 내세워 정권 교체를 강조한 겁니다.
그럼 노동자의 일터가 어디입니까? 기업 아닙니까?
전체 유권자 중 서울 비중이 십구 퍼센트인데 한때 오차범위 바뀌던 지지율 격차가 최근엔 오차범위 안으로 좁혀지며 살얼음판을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월급은 안 오르는데 세금은 올라가죠. 그럼 집 팔아서 세금 내려 그러면은 집이 팔립니까? 또 양도소득세 엄청나게 내죠. 이게 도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어? 전 국민
대장동 의혹도 겨냥했습니다.
교도소에 앉아서도 분양되면서 현금이 딱딱 들어오는 이게 부정부패 아니면 뭡니까? 자기가 데리고 있던 부하들은 전부 구속이 되는데 다른 사람을 몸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윤 후보는 내일 텃밭인 경북으로 향합니다. Channel A News 김성규입니다.